여러분이 아무리 높은 손익비와 승률의 트레이딩을 해도, 아무리 실력이 좋은 타짜여도, 블랙잭 카운팅을 아무리 잘해도 베팅 사이즈를 정하는 기법을 모르고 있다면, 시드를 분산 혹은 분할하는 전략을 모르고 있다면 결국 여러분의 계좌는 우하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지수적인 수익 증가를 기대할 방법은 아예 없는 걸까요? 이거를 100만 원을 시작했다면 얼마게요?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경, 10경.
100, 암튼 천문학적인 돈이 나옵니다. 우리는 투자를 할 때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결정을 내릴 때 리스크를 겁니다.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 주식, 코인 같은 투자 결정을 내릴 때, 심지어 오늘 무엇을 먹을지 결정할 때조차도 우리는 불확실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리스크를 걸 때 본인이 더 유리하거나 좋은 패를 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베팅을 더 크게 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난 도박이랑 거리가 멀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살다 보면은 좋은 사업 아이템이 생겨서 전재산을 걸기도 하고, 혹은 좋은 꿈을 꾸면 복권을 사기도 하죠. 이게 다 본인의 승률이나 기대 수익이 커졌다고 판단되기 때문이겠죠. 베팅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면은 얼마나 크게 해야 되나와 같은 의사결정을 내릴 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비합리적이고 논리적이지 못한 판단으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트레이딩이나 투자를 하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불확실성 투성인 우리의 삶 속에서 조금이나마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리기 위해 알면 무조건 이득인 통계적 지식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걸 우리가 트레이딩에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동전 던지기 게임으로 쉬운 예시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앞면이 나와서 이기면 판돈의 2배를 받습니다. 반대로 뒷면이 나와서 지게 되면은 판돈의 0.4배만 돌려받습니다. 지면은 판돈의 60%를 줘야 돼요. 그리고 판돈은 얼마든지 늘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승률은 5대 5겠죠. 판돈을 10만원을 건다면 50% 확률로 10만원을 벌고 50% 확률로 6만원을 잃습니다. 그러면 10만원을 걸었을 때 기대값은 50% 확률로 10만원, 50% 확률로 마이너스 6만원이니까 총 플러스 2만원을 기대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기대값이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니까 이거는 이기는 베팅이에요. 즉 하면 할수록 결국엔 이득인 게임입니다. 판돈 10만원을 고정으로 맞추고 이 게임을 100판 한다면 약 50번의 앞면과 50번의 뒷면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통계적으로 이거 곱하기 100 해서 약 플러스 200만원 정도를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1000판을 한다면 2천만원의 기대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아니 선생님, 운이 정말 정말 안 좋아서 연속으로 지면 어떡하죠? 물론 운이 안 좋아서 100판을 했는데 뒷면이 70번, 앞면이 30번밖에 안 나올 수도 있죠. 확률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통계학에 대해서 조금만 아신다면, 대수의 법칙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 분이라면 이럴 가능성은 정말 희박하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동전을 던져서 나오는 앞면과 뒷면의 개수는 이항분포를 따르지만 시행 횟수가 30보다 크면은, 즉 게임을 30판 이상을 하게 되면 정규분포로 근사가 됩니다. 우리는 이 동전 게임을 100판 할 때의 확률을 구하고 있죠. 100판 모두 독립적 이벤트고 시행 횟수인 n이 30번보다 큰 100이니까 이거를 정규분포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균을 50, 표준편차 시그마 5 정도 되는 정규분포로 볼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개소리냐? 자, 플러스 마이너스 1.96 시그마 어렸을 때 다 배웠죠?
기억나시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대략적으로 결과가 평균을 근처로 플러스 마이너스 1.96 곱하기 시그마에 들어올 확률이 95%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시그마가 5죠? 그러면 1.96 시그마가 한 10 정도 되니까 50을 기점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면 40에서 60 사이 안으로 들어올 확률이 95%라는 소리죠. 다시 말해 동전을 100번 던졌을 때 95%의 확률로 40에서 60번을 이긴다는 뜻입니다. 운이 정말 좋으면은 60번까지 이길 수 있고 운이 정말 나쁠 경우 40번밖에 못 이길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운이 정말 나빠서 30번밖에 못 이긴다거나 반대로 운이 정말 정말 좋아서 70번이나 이길 경우의 수를 한번 볼까요? 30과 70은 평균 50을 중심으로 약 4배의 표준편차 밖에 있어요. 정규 분포 표를 보면 30에서 70 사이에 떨어질 확률이 자그마치 99.9937%나 됩니다. 다른 말로 30 이하나 70 이상이 나올 확률은 0.003%밖에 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10만 번에 3번 있을까 말까 할 만큼이나 희귀한 일입니다. 자, 그럼 동전을 100번이 아니라 1000번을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N, 시행 횟수가 1000이 되고 M, 평균이 500. 그러면 시그마, 표준 편차가 약 15.8 정도가 됩니다. 동전을 1000번 던졌을 때는 1.96 시그마가 약 30 정도 나와요. 다른 말로 95% 확률로 470에서 530 사이에 있는 겁니다. 즉 웬만하면은 승률이 47%에서 53% 사이에 있을 거란 뜻입니다. 1000번 던졌을 때 승률이 300번 그리고 700번 바뀔 확률은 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7승이에요. 참고로 이게 얼마나 작고 희박한 확률이냐면 우주가 탄생한 지 138억 년이 지났는데 이걸 초로 바꾸면은 1.4 곱하기 10의 16승 초입니다. 빅뱅 이후로 지금까지 1초에 한 번씩 동전을 1000번 던져봐도 앞면이 300 이하나 700 이상이 나올 일은 단 한 번도 발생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1000번을 던졌는데 앞면이 300 이하나 700 이상이 나오면은 그건 무조건 조작이라고 봐야 돼요. 동전에 무슨 속임수를 썼거나 아니면 계산을 잘못한 거겠죠. 따라서 1000번을 던졌을 때 운이 나빠 470번밖에 못 이기면 1520만원을 버는 거고, 운이 좋아 530번이나 이기면 2480만원을 버는 겁니다. 이 정도면 뭐 개꿀이죠. 횟수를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돈을 찍어내는 게임이니까요. 그러면 몇몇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게임인데 판돈을 더 올릴 걸 그랬나? 100만원, 1000만원 이렇게 베팅 사이즈를 진작에 높였더라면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었을 텐데, 판돈을 10만원 고정으로 걸었으면 크게 봤을 땐 수익이 이렇게 선형적으로 리니어하게 증가를 하겠지만 판돈을 점점 올렸더라면 exponential하게 지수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아마 하실 겁니다. gambler의 삶을 사시는 분들, 몰빵 좋아하시는 분들, 레버리지 이빠이 당겨서 고배율 치시는 분들, 야수의 심장을 가지신 분들은 일확천금을 바라보며 판돈을 또 확 늘리곤 하죠. 아니 이 좋은 게임을 왜 10만원만 걸어? 우리가 호구야? 그런 분들이 좋아하는 게 바로 전재산 몰빵이죠. 약간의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아까 똑같은 동전 게임을 이번엔 시드를 매번 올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처음에 초기 자금을 100만원으로 시작했다고 치면 50% 확률로 200만원이, 50% 확률로 40만원이 됩니다. 첫 판 이기고 두 번째 판도 몰빵을 하면 절반의 확률로 400만원이, 나머지 절반의 확률로 80만원이 되겠죠. 자, 첫 판을 지고 두 번째 판을 했을 땐 절반의 확률로 80만원이, 절반의 확률로 16만원이 되겠죠. 기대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자, 첫 판을 보시면 게임을 안 하면 그냥 100만원 그대로지만 게임을 하면 기대값이 120만원이 되죠. 기대값 관점만 가지고 봤을 땐 몰빵이어도 게임을 하는 게 아예 안 하는 것보단 이득입니다. 두 번째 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위에서는 240만원이 나와요. 200보다는 높죠? 밑에서의 기대값은 48만원, 40만원보다는 높죠? 이렇게 기대값 측면으로는 몰빵이어도 게임을 하는 게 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간과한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매번 올인을 하게 되면은 판돈의 변동이 너무 크게 나타나 최빈값과 중앙값은 지수적으로 감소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4번 중에 3번이 원금을 까먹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올인 게임을 딱 두 번만 했는데 75% 확률로 원금을 지키지 못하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씩 기대값을 계산하면 분명히 이기는 게임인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큰 그림으로 볼 땐 확률이 50% 이하로 수렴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올인판을 4번을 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총 이와 같은 경우의 수들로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scatter plot으로 표시를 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겠죠. 이렇듯 판수가 많아질수록 전체 기대값과 평균은 올라가지만 최빈값 모드와 중앙값인 median은 기하급수적으로 감소하게 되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한 판 이기고 한 판 지면은 2에 0.4를 곱하면 매판 0.8을 곱하는 꼴입니다. 즉 매판 20%를 깎아먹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대수의 법칙상 게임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평균보다는 최빈값과 중앙값 근처에 결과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만약 이 게임을 아까처럼 1000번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운이 좋으면 530번을 이기고 운이 나쁘면 470번을 이깁니다. 운이 좋아서 530번을 이기는 케이스라고 가정을 해보자면 1000번 중 2배가 되는 게 530번 있어요. 그러면 2에 530제곱이죠. 그리고 0.4배가 되는 게 470번 있어요. 그러면 0.4에 470제곱이 곱해지겠죠. 이 식을 보면은 판돈이 2배가 되는 경우의 수가 60번이나 더 많으니까 이득처럼 보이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 3.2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8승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0이나 다름없습니다. 운이 가장 좋을 경우일 때도 원금을 다 날릴 확률이 사실상 100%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높은 손익비와 승률의 트레이딩을 해도, 아무리 실력이 좋은 타짜여도, 블랙잭 카운팅을 아무리 잘해도 베팅 사이즈를 정하는 기법을 모르고 있다면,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시드를 분산 혹은 분할하는 전략을 모르고 있다면 결국 여러분의 계좌는 우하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지수적인 수익 증가를 기대할 방법은 아예 없는 걸까요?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 확률을 기반으로 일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면 이론적으로는 지수적인 자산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략이 있어요. 바로 풀 베팅이 아닌 자산의 일정 비율로 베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켈리 공식입니다. 내가 지금 총 자산의 몇 프로를 리스크로 걸어야 할지, 혹은 총 시드의 몇 퍼센트를 이번 투자 금액으로 넣어야 할지 그 최적의 베팅 비율을 정하는 전략입니다. 자, 그럼 그 비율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총 자산의 10%를 걸어야 할지 20% 걸어야 할지 혹은 30% 걸어야 할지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요? 여기 내 전체 시드의 X만큼의 비율로 베팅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베팅하지 않은 돈은 1 빼기 X겠죠? 1-X만큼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겠죠? 참고로 X는 비율이기 때문에 0과 1 사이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X가 0이면 베팅을 하지 않는 거고 X가 1이면 올인을 하는 겁니다. 앞면이 나와 이겼을 땐 전체 자산인 1-X에 X만큼 베팅을 했는데 그게 2배가 된 거니 2X를 더해야겠죠. 그러면 1 플러스 x배가 됩니다. 자, 반대로 뒷면이 나와서 졌을 때는 들고 있는 현금 1-x에 베팅한 금액의 0.4배, 즉 0.4x를 더해야겠죠. 계산을 해보면 1-0.6x배가 됩니다. 한 판 이기고 한 판 진다면은 1 플러스 x 곱하기 1-0.6x배가 되겠죠. 그러면 이 식을 가지고 우리가 뭐를 해야겠어요? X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 이 2차 함수의 최대값을 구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학창시절에 다 방정식 푸는 거 이럴 때 써먹는 겁니다. 공식 왼쪽에 0을 넣고 이 방정식을 풀면은 마이너스 1과 3분의 5가 나옵니다. 이 2차 함수가 가장 높은 값일 때를 구하려면 대칭축을 구하면 됩니다. 참고로 대칭축이란 주어진 방정식의 그래프가 딱 대칭이 되는 x축상의 점을 의미합니다. 두 근의 딱 중간에 있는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두 근을 더해서 나누기 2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2차 함수에서의 대칭축 공식인 2a분의 마이너스 b를 사용해서 구하셔도 됩니다. 결국 대칭축은 3분의 1이 나옵니다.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x가 0과 1 사이에서 y가 가장 높은 좌표인 극대값이 딱 여기 x가 3분의 1일 때입니다. 전체 시드인 3분의 1을 베팅해서 이겼을 때는 내 전체 자산이 3분의 4배가 되는 거고, 졌을 때는 5분의 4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승률이 50%니까 평균적으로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게 되면은 1.067배, 즉 6.7% 정도 불려지는 거죠. 그럼 아까 몰빵했을 때 나왔던 결과랑도 비교를 해보면은 평균뿐만 아니라 최빈값과 중앙값에서도 지수적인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다시 이 비율을 가지고 게임을 또 해봅시다. 이번에는 매판 전체 내 시드의 3분의 1을 1000번 베팅을 하는 겁니다. 아까 1000번 베팅했을 때 운이 나쁘면 470번 이기고 운이 좋으면 530번 이긴다고 했죠. 일단 먼저 운이 나쁜 경우 470번 이길 때마다 3분의 4배씩, 그러니까 3분의 4에 470제곱, 그리고 질 때마다 5분의 400씩 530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약 2285만 배가 나와요. 100만원에 시작했다고 치면 22조 8,500억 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운이 좋은 경우 530번 이긴 경우에는 4.7 곱하기 10의 20승 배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를 100만원을 시작했다면 얼마게요? 네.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경, 10경.
100, 아무튼 천문학적인 돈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돈을 다 합해도 이것만큼은 안 될 거예요. 그럼 우리 투자자들은 이걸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을까요? 똑같이 공식에 대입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내 평균 승률이 20%, 평균 손익비가 5 정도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승률인 P가 0.2, 손익비인 R이 5겠죠. 그대로 대입하면은 0.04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즉, 이 정도의 승률과 손익비면은 한 번 들어갈 때 전체 시드의 한 4% 정도를 들어가는 게 최적이라는 거죠. 혹은 증거금을 제외한 총 자산의 4% 정도를 손절을 잡는다면 망하지 않으면서 최적의 수익 곡선을 만들 수 있는 걸로 나옵니다.
자, 4%의 시행 횟수를 환산하면은 100 나누기 4는 25니까 25회가 나옵니다. 물론 이 이론은 투자자가 뇌동 매매를 하지 않고 사전에 설정한 손절가, 익절가를 매번 지킨다는 가정과 여기에 평균 승률과 손익비가 계속 이렇게 나온다는 가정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그나마 이 이론과 현실과의 괴리감, 갭을 찾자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 우리의 승률과 손익비는 일정하지 않고 자주 변한다는 거죠. 때문에 우리 트레이더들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항상 최악의 시나리오를 염두에 두고 최대한 보수적으로 계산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아무리 계산을 잘하고 최적의 시드 분할 비율을 찾아내도 원칙을 지키지 않고 뇌동을 하는 순간 이 모든 게 다 무용지물이라는 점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세요.